배 안 뜨고 뜨겁지도 않고
딱 좋아.
딱 좋아.
어,
저기 씨 커브 올 때마다 짜릿짜릿한 거 봐.
어, 짤짤한데. 이거 봐. 얼마나 눕히는지 몰라. 어제도 그렇게 눕히더니 오늘도 눕히네.
바로 눕혀버리는 거지.
진부령. 우리 진부령 넘어가는 거지?
어우, 어우.
깜짝이야.
세상에 다 떨어져.
청천 이십육. 백두대간 진부령. 진부령 아가씨 노래.
그래, 샀잖아.
자, 저기 커피 한 잔 전에 먹었던데.
커피 좋아. 좋아.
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.
자, 그, 껑찰 있네, 껑찰.
왜?
아, 우리 왜 아무것도 잘못 없는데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필수!
이건 버리고.
사람들이 이 도로를 다녀도 머무르지 않고 그냥 지나가더라.
그러니까 비하고 벗어났나 봐요. 갈수록 햇살이 비치네.
그러게. 다시 비껴갔나 봐.
아, 세상에 고기 다 말라가지고. 깡말라야, 깡말라.
진짜 깡말라네.
음, 없어. 바닥이야.
이럴 때 고기 잡으면 엄청 잡는데, 한 군데 다 모여 있는데.
음, 음.
아, 가물어서. 그럼, 물 나오는 거 봐, 물 나오는 거.
어, 시원해.
아이고,
아,
이야, 이야, 멋지네.
야.
이야, 멋있다. 아주 줄기가 아주 그냥 예사롭지 않은데.
<laughs>
저, 저, 인공인 거 알지?
어.
네,
아, 저거 한번 맞아드려요.
시원하네. 이야, 용대리.
우회전입니다.
Yes.
예.
우회전.
야, 야,
응,
아이고, 아이고.
어이씨.
왜 그래?
아닌데?
여기 맞아?
맞아.
어, 깜깜해.
야, 이거 다시 그 길 타는 것 같은데?
야?
아, 이 길로 올라가면 되네. 우측으로 쭈르륵.
여기, 아니야?
여기로 갔어야 되는데.
응? 산으로 가는 건데, 이거는?
아,
아닌데?
아니야.
아니야?
일로 가래.
응,
나 가봐.
산으로 가려면. 어, 이상하다, 길이.
저 길인데 저쪽 길. 저 좌측에 보이는 길.
응?
이 옆에 거?
어. 저 길 건너에 좌측. 이거 돌려서 나가야 되겠다.
아닌데, 이거, 그, 그, 가는데?
끝났잖아, 저기서.
응? 잘못 들어온 거야?
어. 그러니까 아까 제가 돌려갔던 게 그거야.
어,
근데 얘는 왜 이래?
돌려야 돼.
아이고.
더, 더 와도 돼요.
잔잔바리.
끝났어, 끝났어.
전전다리 만세!
만세. 환영합니다.
일로.
헐, 피로?
어두운 길.
어두운 길.
<laughs> 어두운 길.
어두운 길인데 언니 어두운 길.
어, 어두운 길.
<laughs>
야, 이제 이거 오토바이 안 탔으면 이런 길을 가보겠냐?
그러게. 길이랑 길은 다 가보네.
<laughs>
그러니까.
자동차로 가면 평생 못 가, 이런 길.
못 가보지?
응,
평생 못 가봐.
응,
가볼 일이 없지.
그럼. 여기 말고개래, 말고개.
이런 길,
음.
아하.
마이?
말,
말, 말.
아, 알, 말리고개?
말고개, 말.
말고개?
아, 참 말 많네.
<laughs>
아하.
응,
자기야! 자기야!
아, 말이 안 나온다?
와우. 와, 시원했는데.
진짜 시원하네. 도로는 진짜 우리나라가 진짜 잘해놨어.
음.
그럼.
응.
아기자기해.
아, 여기도 구불구불한 게,
소리 아니면, 음,
진부령보다 낫다. <laughs>
이 숨은 길들이 더 좋은 것 같아.
음.
그러니까, 예.
몰라서 못 오지.
옛날 국도들이 운치가 있어요.
음, 음,
맞아. 숨은 도로야, 완전히.
그 오토바이 안 탔으면 여기 평생 와보지도 못해.
음.
아, 이런 데 또 뭐 올 일이 또 뭐 있어. 그치?
그치. 근데 너 오토바이 안 탄다 그러다가 갑자기 돌아선 이유가 뭐야? 뭔 계기가 있었어? 면허를 땄기 때문에. <laughs> 느닷없이 면, 그날 그 연휴에 할 일이 없었어.
아, 황금연휴인데.
<laughs> 그래서 면허나 한번 따라보자. 아, 여기는 인제로 치네. 인제로 돼 있네, 인제.
이제,
어, 인제 농협이라고 돼 있는 거.
음,
오,
이제 양구로 넘어왔네. 해안면.
이제 시원하다 못해 이제 추워.
<laughs>
아,
엄청 길어, 터널이.
돌산역 터널.
한 몇 킬로 되겠는데?
네. 시원해, 시원해.
이천구백구십일에 삼 킬로미터래, 삼 킬로미터.
오, 돌산역 터널.
삼 킬로미터인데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 느낌이.
음. 아이고. 지에스 아이스크림.
안녕. 고양이. 아우, 얌전해. 아우, 이뻐. 아우, 이뻐. 아우. 아야, 아야, 아야. <laughs> 야, 너, 너 삐져나오겠다, 삐져나오.
놀아달래.
<laughs>
반가 반가.
와봐.
우후.
아이고, 크다.
와봐.
아주 이제 격하게 반갑게.
<laughs> 아이고.
와봐. 와봐. 와방, 와방.
잡을 곳이 없어 거기밖에.
와방.
가방 좀. 아이고.
와방, 와방.
아이고 나 살려.
어, 심하다, 심해.
아이고 나 살려.
와방 천국일세.
아, 징하다.
아, 소면도 지났는데 왜 이렇게 가 쓰고 그래.
아, 이제 아파, 아파, 이제. 이제 풍기문란을 넘어서가지고. 야, 그래도 소양 때문에 물이 많네.
음. 양구대교. 응.
아, 좋구나.
음.
이런 데서 내기를 한 팔뚝만한 거를 잡아봐야 되는데.
음.
아, 메기 맛있는데. 활발하게 활짝 피고 내 인생도 활짝 피고.
<laughs> 선플라워 빌리지야. 해바라기 마을. 신협길.
해바라기다.
신남 일 킬로미터.
아, 신남! 나 쉴 수 있어.
음,
여기 컵 해장국이 낫지 않아, 자기야?
어? 아유, 삼, 삼 대짜라니까.
저기 고기가
처음 듣지.
또 있냐?
아이고, 아이고.
뭐 추어탕도 있고 많잖아.
수고하셨어요. <laughs> 막걸리 때문이야.
좋아, 좋아, 언니.
어, 색깔 봐.
야, 딱 잡았는데 여덟 개야.
아, 오늘 감이 좋아.
이게 하나가 짝짝이가 들었어.
자, 언니.
아.
지화자.
<laughs> 주신 건가?
아, 여기 셀프네.
네.
옆에 식초에다 넣어주세요.
네.
아, 행복해. 너무 좋아.
오토바이 안 사겠어. <laughs>
그냥 이 재미를 느껴야 될 것 같아.
어.
일석매조야.
어.
우리 자기도 자꾸 만질 수 있지.
아파지가 이제 빠지겠어, 이제.
뭘 빠지겠어.
잘 먹고 갑니다. Go, go. 안녕. 네. 헤어졌다. 아, 고마워. <laughs> 끊겨? 뚱땅뚱땅.
물세 막.
정말 일 박이 이 박이 됐어. 네. 네. 응. 안 녹았어. 아, 얼음 있네. 신선하네. 아, 속까지 다 먹는 거구나.
그리고 그래야 맛있어. 지우가.
어, 오징어 순대 같아.
어때? 맛있어?
음.
이걸 통째로 먹어야지 제맛이 난다니까.
음.
할 수가 없나. 다는 것 깨달았나.